안녕하, 안녕하세요. 네, <laughs> 기도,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나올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레크레이션 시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열리어 하나님을 더욱 기쁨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말씀은 유럽, 아시아, 아프리카, 아메리카 순으로 나와주세요. 시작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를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잘 아니, 이르되 자, 자비를 베푼 자니 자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가 되겠느냐. 이르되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겠느냐. 어, 이르되 뭐지? 예수께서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어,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어, 누가복음 맞나? <laughs> 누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.
내 생각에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아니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인사, 인사.
시작.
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이와 가사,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마태복음 아니 누가복음 일 아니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자비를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시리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아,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가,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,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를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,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아멘.
인사.
아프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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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니까.
시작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를 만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사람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자비를 베푼 자 어? 자비 아 강도 만난 자의 에? 어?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내 생각에는 누가 이 세 사람 아니 누가 강담한 아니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마태복음 십, 어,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인사. 시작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
내 생각에는 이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, 예수께서 이르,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, 너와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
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내 생각에는 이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내 생각에는 누가 강도만 아 내 생각에는 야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강도 만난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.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마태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
인사.
네, 일 분 삼십오 초.